어떤 자세와 어떤 태도로 일하느냐, 낮은 자세냐 이제 높은 자세냐. 필드에서 뛰려 그러면 조금은 낮은 자세로 뛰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전체적인 각도가 나올 수 있으니까. 영업에서 마인드가 팔십 퍼센트라고 하거든요. 신입이면 신입답게 행동해야 되기 때문에 좀 빠릿빠릿하고 열정적이고 긍정적이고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신입들을 다들 원하겠죠. 근데 신입인데 어리광부리고 징징대고 투덜대고 하면 안 좋잖아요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관계를 통해서 멘토 포지셔닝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이 신입사원들에게 내가 너를 혼을 내더라도 너의 영혼을 일깨워주기 위한 혼을 내는 거야. 회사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복지는 이 사람이 성과를 낼 수 있는 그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. 그런 마인드가 이심전심이 돼야겠죠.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이 신입이 공감대가 형성돼야지만이 말빨이 먹힐 거 아니에요. 그 신입의 마인드는 눈빛, 표정, 태도, 행동, 말투가 살아있어야 되고, 그게 살아있으려 그러면 보고, 연락, 상담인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겠죠. 어, 근데 그게 어느 정도 활성화되기 전까지는 신입의 어떤 관리자, 매니저가 잘 이끌어내야지만이 가능하겠죠.